그 부산 집회가 끝나고 3일 동안에 세 가지 변화가 나타납니다. 3일 만에. 바로 대통령 지지율 50% 확실히 넘었습니다. 확실히. 대통령 지지율이 60% 넘어가면 절대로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을 인용할 수가 없습니다. 100% 직무복귀입니다. 왜냐하면 헌법재판소도 이제 국민을 바라봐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민주주의잖아요. 민주주의 주인은 누구예요? 국민이잖아요. 헌법재판소 위에 국민이 있잖아요. 모든 국민이 원하는데 뭘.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앞으로 또 해야 돼요. 뭐요? 지지율을 60% 확실하게 올리고, 두 번째는 집회에 참석해서 그 헌법재판관들이 우리를 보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국민의 뜻이 이거고 직접 민주주의가 이러한 것을 보여줘야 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역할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변화가 뭐예요? 헌법재판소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40여 개에 대한 임명이 보류됐다는 것입니다. 언론이나 야당에서는 전한길이 헌법재판소의 신뢰를 흔들고 있다. 음모론이다. 이게 음모론이야, 사실이야? 국민 여러분, 2030 세대 여러분, 이게 음모론이에요, 팩트예요? 판단은 여러분이 해주십시오. 불의한 재판관 문형배, 이미선, 정정미, 정계선 이런 헌법재판관들이 여전히 재판 회피 신청하지 않고 우리 눈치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대구에서 집회가 더욱더 중요해진 것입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 직무복귀도 100% 된다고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이 싸움은 우리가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이유는 이런 말이 있죠. 어둠은 빛을 이길 수가 없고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손바닥으로 그 큰 하늘을 가릴 수는 없잖아요. 에? 거기에 동조해주는 언론들 똑바로 보도하라고요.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카카오톡 검열하고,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고발하고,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유튜버들 고발하고, 이게 민주주의예요? 우리 7, 80년대 민주화운동 해오신 분들 답변해 보십시오. 우리가 독재에 맞서 민주화운동 해도 이게 지금 민주당 하는 짓거리가 이게 지금 민주화입니까? 이게? 입털막 국민들한테 표현의 자유를 막는 게 이게 민주화예요? 답변해 보시라고요. 더불어민주당이 아니라 더불어고발당 이름 바꾸세요. 더불어 독재당이잖아. 그래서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께서도 대구 집회, 광주 집회 이제 오십시오. 왜냐하면은 생각해 보세요. 국회의원 여러분 배지 단계 누구 덕분인데요? 국민들이 여당으로서 대통령 우리가 뽑아놨으니까 잘 도와가지고 국정을 잘 운영하라고 뽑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와서 나 몰라 하면 안 되지요. 그리고 요즘 한참 언론에서 야당에서 계속해서 조기 대선 하면은 이재명 몇 프로, 뭐 누구 누굽니까? 무슨 누구 오세훈 몇 프로 여론조사 막 나오잖아요. 그거 여러분 언론에서 탄핵을 전제하에 부추기는 거예요. 가스라이팅 시키는 거예요. 예? 저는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조기 대선 없습니다. 이거는 부모님이 멀쩡하게 살아있는데 제사 상 차리는 그런 호로 자식하고 똑같은 거죠.
분명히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하는데 벌써부터 뭐 조기 대선 후보 뭐 어쩌고저쩌고? 이거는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부모님이 멀쩡하게 살아있는데 제사 상 차리는 자식 새끼하고 똑같은 거죠? 조기 대선 없습니다. 최소 양심 있으면 윤석열 대통령 탄핵 기각시키고 그리고 직무 복귀시키는데 국회의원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하시는 것이 저는 그나마 국민들께 지지를 받고 그래도 용서받는 길이 아닌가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언론인들께 부탁드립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축소 보도하지 마시고 모인 인원 그대로 좀 보도해 주세요. 우리 대구 집회 안내드리겠습니다. 아직 우리 혁명, 민주화, 평화, 시위 아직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확실히 쐐기를 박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했던 것이 헛되지 않도록 또 부산 집회 오셨던 분들 대구로 오십시오. 대한민국을 다시 살리는 그 역사적인 현장에 내가 있었다는 것 그 자체가 여러분들은 먼 훗날 뿌듯한 바로 내가 그때 주인공이었다라고 우리 자식 세대들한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런 주인공이 돼야 되고, 만약에 참석 못한다면은 두고 두고 아 그때 갈 걸이라고 후회하시게 될 겁니다. 자, 한 번 더 2025년 다가오는 이번 주말입니다. 2월 8일 동대구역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성로 시내는 너무 좁아가지고 사람이 너무 많이 올 것 같아가지고 동대구역 광장에 모이도록 하고요. 이번에 비상계엄과 탄핵정국 속에서 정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정치가 무너지면 경제도 무너지고 사회 갈등은 심해진다는 것도 직접 똑똑히 경험했지 않습니까? 우리 40, 50 세대, 60 세대들, 70 세대들은 이 청년들을 위해서 우리 자식 세대가 보다 살기 좋은 민주화된 나라에서 살 수 있도록 한 번 더 우리가 또 밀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한 번 더 2025년 동대구역에서 이번 주말에 그리고 광주 집회에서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전부 다 평화축제 현장 한번 만들어 보시죠. 감사합니다. 파이팅!